안녕하세요. 워너고트립 워너비 여러분, 그리즐리입니다. 1년 동안 세계 각국을 여행하면서 느낀 순간들을 곡으로 담은 앨범이 나왔습니다. 총 12개의 트랙에 곡명들도 전부 비엔나, 프라하, 파리 등 각 도시명으로 되어 있는 여행 일기 같은 앨범인데요. 그래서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그 도시가 주는 감정을 좀 더 공유하고 싶어서 뮤직비디오도 각각 비엔나와 프라하, 파리 등 그 도시의 곳곳을 담아서 영화 같은 영상으로 제가 완성을 했으니 여러분들도 함께 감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20대 넘버원 여행 기획사 워너고트립의 워너비 여러분들도 유럽의 각국 각 도시를 여행하시게 될 텐데 여러분의 20대의 멋진 영화처럼 기억될 여행을 영상으로 기억할 때 저의 응원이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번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3월 6일까지 여러분의 영화 같은 여행을 저의 노래와 함께 만들어주세요. 제가 영상 감독이 아니라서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의 어떤 음악적인 부분과 연결되는 어떤 구간이 꼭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여행을 할 때 일단 계획이 거의 없거든요. 거의 무계획으로 여행을 다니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계획을 짜서 다니시잖아요. 근데 그러다 보면은 정말 놓치는 게 많다고 생각을 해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조금 계획들을 많이 내려놓고 그냥 정처 없이 많이 걸어 다니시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벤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워너고트립을 참고해 주시고요. 검색창에 워너고트립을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의 여행을 응원합니다. 멋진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워너고트립 파이팅!